처음부터 강조를 해줘. 우리는 처음부터 우리는 주님 안에서, 네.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었다. 이게죠. 주님과 함께 있었다. 여기서 이제 주님과 함께 있었다를 이제 강조를 해야 돼요. 이렇게 질서 이렇게 쭉 잡아가서, 이렇게 더, 그 어떤, 잔잔한 부분들을 이렇게 했었죠. 예, 주님과 함께 있었다. 자, 그러니까 함께 있었다. 자, 그래서 함께 있었다. 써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여기 제목을 팍 쓰고 그 다음에 이 선을 통해서 이렇게 이어가는 겁니다. 흐름이 이렇게 쭉 이어가서 주님과 함께 있었다 이렇게 써주면, 예, 여기다 이제 써주겠죠. 이렇게 2025년 청목. 이렇게 해서 도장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찍혔나요? 지금 현재 한 3분 찍었나요?
네.
예, 아주 굉장히 많이 찍었네.
네.
예. 자, 어떻습니까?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작품이 좀 나왔어요. 이렇게 작품이 나왔죠? 저 보면 다시 한번 이쪽 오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처음부터라는 시가 있죠. 이 처음부터가 이제 중요한 건 요 질서를 한번 보세요. 한번 질서. 예. 이 비읍을 시작할 때도 이 질서를 맞춰가는 거예요. 이렇게 질서. 비읍이 이렇게 껴서 이 라인에 맞추는 거죠. 얘가 이렇게 쭉 가는데 이 선, 예? 예, 이 선, 이 선, 이 선. 이렇게 보면 선들이 이렇게 쫙 질서가 이렇게 쭉. 요거보다 좀 잘 나오는 펜 없어요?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뭐 여기 요 선, 요 선, 요 선. 얘가 이렇게 쭉 갔잖아요. 얘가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얘 이렇게 만나는 선들이 있어요. 이렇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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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가서 얘가 이렇게 선들을 이렇게 유지를 해갖고 이 질서를 맞춰가는 것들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얘 1번 요 선과 요 선을 잘 보세요. 얘는 요 선들이 요 길고 짧잖아요. 근데 요런 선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질서를 맞춰하고 이 어떤 글씨를 아주 정갈하게 만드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작게 하고요. 주님, 요 포인트죠. 이 포인트예요. 주님. 그 다음에 또 우리가에서도 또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똑같은 크기로 하면 안 돼요. 같은. 그래서 여기서 치고 들어가가지고요. 이게 울룩불룩하게 나와야 돼요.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뵙는 것, 뵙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는자는 조사잖아요. 이거 좀 작게 했습니다. 작게. 자, 이렇게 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부터 좀 크게 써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또 보면 이렇게 선들이 이렇게 이런 라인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 이거 약간 내려갔어요. 요 선들이.
쭉 보면 이렇게 이런 선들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썼는지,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쭉 가는 것들. 그래서 이런 어떤 질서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렇게 정갈하게 쓰면 글씨가 되게 예쁘게 되고요. 주님과 함께 가겠다, 함께 있었다. 요거는 이제 결국 이제 맨 마지막에 어떤 결론이 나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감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빵 쳐주고 다시 이렇게 사각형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작은 사각형과 그 다음에 이런 직사각형이 만나는 겁니다. 이 디자인이 보면, 예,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사각형의 브릿지 역할을 하는 건 요거입니다. 요거. 얘가 이렇게 또 연결해 갖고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레이아웃이 정사각형과 그 다음에 여기서 쭉 가서 여기 걸쳐서 직사각형 나오는 구도죠. 이런 구도입니다. 이런 구도. 이런 구도. 그래서 내가 어떻게 글씨를 쓰느냐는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 덩어리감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예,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얘랑 얘랑 연결하는. 그래서 이런 구도를 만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구도는 굉장히 많죠. 막 수만 가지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내가 어떻게 레이아웃을 잡고 거기에 주인공을 만들어 가느냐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마지막에 빵 쳐줘서 안정감을 가져요. 결국은 여기서 주인공을 만들어낸 겁니다. 예, 주인공. 그리고 요거는 타이틀을 좀 크게 써가지고 얘랑 얘랑 맞춰가지고 이렇게 서로 균형감을 맞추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글씨가 여기에 두인을 찍겠죠. 예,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낙관을 두 개를 찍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우리는 주님을 우리가 해서 아홉 글자가 이렇게 쭉 들어갔어요. 그럴 때는 이 작은 글씨들을 잘 봐야 돼요. 이렇게. 작은 글씨들. 중간중간 작은 글씨들 보이죠? 이렇게 이런 것들. 그죠? 는, 안에서, 뭐 이런 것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것들이 죽어줘야 얘가 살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찾아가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박목월 같은 경우도 요 라인들을 보면 여기 다 일자가 돼요. 이렇게요. 어디에 내가 맞추느냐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것들이 처음에서도 보면 이렇게 터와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질서입니다. 질서. 이렇게 해서 선들을 이렇게 착착 맞아갈 때 그 다음에 글씨가 되게 정리돼 보이는 거죠. 이게 규칙을 얘기하는 겁니다. 규칙. 예. 또는 이제 질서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선의 어떤 통일감을 좀 주려고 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변화. 그러니까 디자인에서 보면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기 그 아침부터 찍어가지고 목이 좀 잠겨가지고요. 굉장히 그 목소리가 멋있게 나오고 있어요. 평소 목소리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쪽 가시고요. 예.
제가 이 하나하나 하면서 보면 이제 한 가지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 그 시를 쓰면서 내가 디자인은 여러 가지를 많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반드시 첫째는 뭐냐, 주연을 자꾸 잘 먼저 봐야 되고, 문장이 딱 주어지면 그 다음에 주연과 조연, 그 다음에 이제 죽어야 될 글씨들을 잘 선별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질서를 어떻게 맞추느냐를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야 돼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주 거미줄 같은 선들이 나오지 않으면 이 작업은 어렵게 돼요. 그래서 거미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작은 글씨를 얼마나 세심하게 써야 되는지, 작은 글씨를 붙여가지고 공간을 최대한 좁혀서 공간을 줄여서 덩어리감을 어떻게 만들어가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배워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로 전 시간에 했던 요 작업들 기억나시죠? 네. 요 작업들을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요 작업과 요 작업은 차이가 뭐냐면 이 일자로 쭉 뺐어요. 예, 직사각형으로 쭉 뺐어요. 그리고 여기에 브릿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여기서는 이제 여기에 브릿지 역할을 했지만, 여기서 브릿지 역할하고 다시 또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예요. 아주 가는 직사각형과 브릿지 역할하고 다시 옆으로 된 직사각형 두 개를 이렇게 배치를 좀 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하다 보면 이제 글씨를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선과 면, 그 다음에 사각형, 뭐 이걸 어떻게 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글씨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참고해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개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제 요걸 보고 나름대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좀 더 선들을 정갈하게 쓰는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여러분이 되게 좋은 작품들을 많이 낼 수 있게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지금 이제 이게 25분 차량이라서 두 개를 합쳐서 25분 돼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이게 12분은 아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12분이 아직 안 됐죠?
30초 남았어요.
30초 남았대요. 예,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이제 박목월 시를 가지고 계속 제가 한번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두꺼운 박목월 씨 이분은 뭐 시를 엄청나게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밥만 먹으면 시를 쓴 것 같아요. 우리는 밥만 먹으면 캐리를 써야 되는데 이분은 시를 썼네. 예, 그래서 아무튼 좋은 작품을 계속 하기 위해서는 시를 가지고 끊임없이 저희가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